안녕하세요, 이레카TV입니다. 오늘은 2017년 All New 카니발 노블레스 풀옵션의 가솔린 차량 어저께 출고는 했고요. 다른 거는 문제가 안 됐는데 타이어 쪽에 보면 휠 있잖아요. 휠이 크롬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크롬이 떨어지는 증상 때문에 휠 복원하러 어저께 맡겼고 지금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 All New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제일 큰 이슈라고 하면 power sliding door잖아요. 그 power sliding door가 잘 고장나요. 이게 모다 방식으로 이렇게 열렸다 닫혔다 하는 방식인데 싸제들이 훨씬 튼튼하게 나오거든요. 솔직히 power sliding door가 요긴하게 쓰이긴 하지만 잘 고장난다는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. 많게는 한 7, 80만원, 적게는 한 50만원 정도 카센터나 센터에서 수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레카가 거래하고 있는 전문 수리점들이 있습니다. 수도권 내에 계신 분들은 만약에 power sliding door가 고장나게 되면은 한번 연락주세요. 저희가 진짜 잘 수리하는데 또 저렴하게 수리하는데 AS도 한 1년까지 해주는 대로 소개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요. 연락. 제일 중요한 거는 power sliding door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열렸을 때, 완전히 닫혔을 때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완전히 열린 후에 그 다음에 다 눌러 주셔야지, 열림을 눌렀을 때 갑자기 또 닫힌 버튼을 누르는 실책을 범하신다면 그게 닫아졌을 때 금방 망가지게 됩니다. 그 부분만 주의하신다면 power sliding door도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